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수영을 하러 갑니다. shin splint라고 하는 부상이 살짝 있어요. 와! 그렇지. <laughs> 그게 제가 간만에 이제 운동을 했더니 정강이 쪽에 좀 무리가 와가지고, 우선 재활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shin splint 때문에 우선 수영을 먼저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어쨌든. 진짜 많이 와. 어쨌든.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은 수영하고, 2주 동안은 수영이랑 자전거랑 번갈아 가면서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영하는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거기 안전요원 같으신 분한테 한번 찍어달라고 부탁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할 수 있겠죠? 수영장 들어가고 있는데, 전 여기서 찍을 만한 용기가 없습니다. 없어요. 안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수영이 끝나고 집에 갑니다. 확실히 이게 오랜만에 수영을 했더니 힘들어요. 이게 10바퀴밖에 안 했는데 제 옆으로 할머님이 그냥 막 지나다니시더라고요. 이게 좀 이상해. <laughs> 생각보다 네, 대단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1일차였고요. 이제 당분간 수영을 계속 해야 돼가지고 수영하는 걸 근데 찍을 수가 없어요. 이게 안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찍어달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인간적으로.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해서든 간 걸 인증할 수 있는 정도로만 어떻게 찍어보고 안 되면 말고 뭐 어쩔 수 없죠. 어쨌든 네, 오늘은 2일차 수영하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태풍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태풍 온다는 핑계로 수영 안 갈 생각이었는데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오늘도 열심히 해보고, 네, 지금부터는 그냥 이렇게 쭉 제가 안 나오고 수영장에서 말이 너무 많으면 지겹잖아요.
네, 이렇게 이번 주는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수영을 3회, 그리고 침을 2번 맞았고요. 원래는 수영을 5회를 하고 싶었지만 오늘이 목요일인데 이제 내일이 추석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일 아무 이제 수영장이 운영을 안 하고 해서 내일은 쉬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몸이 살짝 조금 피로하고 아픈 것 같아가지고 침을 좀 맞았고, 근데 이게 제가 현재 목표 자체가 일단은 안 아픈 게 목표예요. 안 아프게 잘 재활을 마치고 나서 이제 운동장으로 제가 제 몸을 충분히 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잘 준비를 해서 운동장으로 돌아가서 공을 신나게 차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주에 안 아프고 수영을 잘 마무리한 거에 대해서 저는 만족을 합니다. 그럼 남은 이번 주는 <laughs> 잘 쉬어주고, 네, 다음 주부터는 헬스를 먼저 1시간 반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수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헬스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축구장에 돌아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활들을 하는 걸 처음에 좀 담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운동장에 돌아가서 신나게 제가 공을 차는 걸 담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잘 돼가지고 운 좋으면 K4라 이런 데 가는 거고, 운 나쁘면 못 가는 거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고 이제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영상이 재미가 없어요. <laughs> 이게 제가 재밌게 아무래도 하는 그런 컨텐츠 자체가 아니다 보니까 영상이 재미가 없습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약간 어쨌든 진지하게 재활을 하고 그런 류의 영상을 남기는 거지 누군가를 재밌게 하기 위해서 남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미가 좀 없을 수 있는 부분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주 수고했고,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